<laughs> 어, 중독을 일으키는 게 뭔가요?
아, 나, 나 이거, 나 뭔지 알아, 이거.
절대 열지 못합니다. 금욕을 실천하세요.
어?
투명 기기에 금욕할 물건을 넣고 뚜껑을 닫는다.
아, 물건을.
아, 저런 게 있어?
근데 저거 좀 많이 하더라고.
요즘 많이 해.
아, 저런 게 있어?
저렇게 의지가 약한 거야.
아유, 아유.
저봐.
이걸 구입하게 된 이유는 일단 스마트폰 없이 하루를 좀 보내보고 싶었고, 근데 그게 뭔가 파묘가 먹을 걸 절제하지 못하듯이 저도 디지털 이 금식을 제 의지만으로는 못할 것 같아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단식원이네, 단식원.
그런 거지.
그러네.
아, 못마땅해. 어.
오, 진짜?
아, 오케이.
진짜 넣는 거야?
켜서?
아, 하기 싫어. 아.
생각 잘해라, 이거 또 부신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잘 안 되더라고.
어.
아, 못마땅해라.
스마트워치까지. 그래, 넣으려면 다 넣어야지.
몇 시간?
몇 시간?
여, 열 시간은 해야겠지?
어이!
더 해야지.
자, 열 시간.
가능하겠어?
그래, 뭐 어떻게 되든 되겠지 뭐. 삼, 이, 일. 나오지 마!
저 누르자마자 카톡 오면 짜증나겠다.
전원에 끄고 넣어야지.
주먹으로 바로 부신다, 나는 그냥.
근데 더 짜증나는 거는 깨똑인데 사진이라고 뜨는 거 있지? 어우, 너무 보고 싶잖아.
너무 누르고 싶지.
너무 누르고 싶잖아.
너무 누르고
어, 진짜 화나지. 아, 오케이.
어, 쉽지 않다.
어, 저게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더라고.
길지, 길지.
음. 저게 가장 결정적이었던 게 최근에 서점을 가서 좀 책을 많이 샀어요. 책을 샀는데 그중에 에스엔에스에 관련된 책이 있었어. 그 에스엔에스를 하면서부터 멍청이가 되어가는 것들이 무엇인가. 그걸 읽다가 아, 한번 해보긴 해야겠다.
어.
아, 꼴도 보기 싫어. 잠깐, 그러면 일단은 어, 저게 이걸 잠갔을 뿐인데 왜 지능이 떨어진 것 같지? 아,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
괜히 뒤처지는 것 같고.
그 남는 시간을 활용하는 법을 잊어버렸어, 우리가.
그래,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폰만 스마트한 거야. 사람은 멍청해지고.
음.
맞아.
핸드폰이 감금되니까 이게 다 쓸모가 없어졌네.
뭐 아무것도 못하지.
노래를 들으려고 해도 아, 노래나 들을까 해도 스마트폰이 있어야 되고.
음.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뭐야? MP
MP3?
와.
이걸 갖고 있어?
아, 저게 있어. 언터처블 무슨 말이야?
원터처블.
브라운 아이드 소울.
미.
미나. 지아 나쁜 거라.
에이트, 와.
일단 요거 챙기고.